예, 시장을 이겨라 오늘 주제입니다. 미국과 이란 간의 갈등이 현재는 진행형으로 봐야 되는데요. 증시 영향 어떻게 미칠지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오늘은 조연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연구위원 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비교적 큰 폭의 하락, 다행히 미국 증시 하락하면서 오늘은 이제 반등이 좀 나오는데요. 어, 비교적 강하게 나옵니다. 충격을 어, 벗어난다 이렇게 봐도 되나요? 아직 이른가요?
어, 일단 저희는 그 다, 충격이 오더라도 굉장히 단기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시나리오에 적용을 해서 전략을 짜는 데는 좀 무-, 다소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뭐 어제 시장에서도 봤듯이 어, 금방 하루 만에 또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또 팡주를 중심으로 상승했다는 점은 주도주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강세 랠리를 이어가겠다라는 것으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이런 불확실성보다는 펀더멘털에 치중한 전략을 세우겠다라고 투자자들은 어, 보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봤을 때는 이란이 미국을 상대로 전면전을 하기는 다소 무리가 있고 심지어 이제 영국이라든가 프랑스, 독일도 공식적으로 미국의 입장을 지지하고 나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란이 맞서 싸우기에는 어, 조금은 좀 불리한 입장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정학적 리스크 자체가 on and off 이렇게 어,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 있고 쭉 이어지기보다는 한번 어, 커졌다가 다시 줄어들고 또 커졌다가 줄어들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한 뭐 전략을 가져가기보다는 오히려 어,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됐을 때는 좀 매수 기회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질문을 뭐 이제 그 충격에서 벗어났냐고 여쭤봤습니다만 사실 뭐 하루 만에 떨쳐버릴 문제도 아니지 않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문제가 좀 불거져서 조정받을 때는 매수 기회를 주고, 아, 또 좀 올랐을 때는 어, 불안하면 좀 줄이고, 어, 그렇게 가면 되겠고요. 어쨌든 장기적인 악재로 올 한 해를 이제 지나고 봤을 때 시장을 전체적으로 휘둘릴 그 정도의 모멘텀은 아니다. 예, 그렇게.
네, 일- 일단은 뭐 장기전으로 가면서 뭐 시장의 그 강세 압력을 수그러뜨리는 이슈는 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전체적으로 이 이란과 미국의 이슈 자체가 워낙 오랫동안 지속되었던 일이고 저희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이제 미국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부분을 터치하는 이유가 대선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아무래도 팜벨트 같은 경우는 이제 미중 무역 협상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해결을 한 상태이고 그 다음은 이제 오일 벨트, 그 다음이 이제 Rust Belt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두 번째인 이 오일 벨트를 겨냥을 해서 유가를 좀 올렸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어제도 뭐 팡주도 많이 올랐지만 그 다음으로 많이 오른 섹터가 에너지 섹터입니다. 어, 공화당의 가장 이해관계가 높은 어, 기업들이 에너지 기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가를 조금 더 올리려는 그런 이슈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뭐 대선이 좀 다가올수록 불확실성을 키우기보다는 어, 유가를 어느 정도 올렸으면 다시 좀 수그러뜨리는 모습을 트럼프가 보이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이란 사태뿐만 아니라 사실은 연말에 소위 주식으로 대표되는 이제 위험자산이 제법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새해 보면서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의 어떤 비중, 구조 이런 게 사실 살짝 고민이 되는 차인데 이런 악재가 불거졌기 때문에요. 어, 다시 좀 안전자산으로 금이나 채권 이런 쪽, 달러 이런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제 기싸움인데요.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은 뭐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다시 불거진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저희는 일단은 연초는 여전히 위험자산이 좀 상대적인 우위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적극적으로 주식 쪽으로의 자금 유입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안전자산 같은 경우는 원래 위험자산이랑 좀 동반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저희는 달러라든가 아니면 금리, 뭐 채권보다는 오히려 금 가격은 계속 오를 수 있지만 뭐 나머지 안전자산, 뭐 엔화라든가 이런 쪽으로 자금이 좀 몰리기는 쉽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금 같은 경우는 좀 예외적으로 계속 오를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이유는 안전자산도 있지만 사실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리가 많이, 많이 내렸을 경우에는 오히려 금 가격이 올라오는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어, 페드의 완화적 정책 기조가 올해도 지속된다라고 본다면은 금 가격이 상승하는 배경이나 그 상황은 어, 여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뭐 천오백육십칠 달러 정도 되는데 한 천칠백이십 달러 정도까지 어, 올라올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추가 십 퍼센트의 룸은 저희는 좀 열어놓은 상태이고요. 그렇다고 이제 뭐 완전히 risk off 안전자산으로 어, 자산 배분을 하시기보다는 저희는 오히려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많이 올라 있는 상태지만 신흥국, 특히 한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여전히 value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제 막 수출이라든가 경기 지표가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신흥국 중심으로 위험자산 선호 심리는 당분간 지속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연말에 가졌던 큰 기조 자체는 아직까지 에, 변한 게 없다는 말씀이시고요. 어, 이란 사태는 어쨌든 이번 주도 계속 주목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이슈를 제외한 이번 주 주식시장에서 또 주목할 변수는 어떤 것들입니까?
네, 일단 한국에서는 뭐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이번 주에 씨이에스가 있고요.
네.
또 외국 대외에서는 이제 중국 물가 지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일단 씨이에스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항상 아이티 섹터를 좀 올려줬던 모멘텀으로 좀 작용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뭐 올해도 뭐 rollable 티비라든가 뭐 스마트홈, 자율주행 이런 것들이 화두가 될 것 같고요.
어, 삼성전자 실적 발표도 남아있기 때문에 일 분기를 저점으로 이, 삼, 사 분기는 저희는 계속 개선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Earning turnaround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아이티 섹터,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매수 추천드리고 있고, 중국 물가 지표 같은 경우는 생산자 물가가 좀 중요한데 그 이유는 이제 한국의 철강이라든가 화학 업종과 연관이 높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번 생산자 물가 같은 경우에도 전월 대비 그리고 전년 대비 상승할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어서 어, 뭐 춘절이라든가 연초 재고 재축적 기간을 어, 반영을 하면 물가는 보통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번 주 있을 이벤트는 오히려 주식시장에 좀 호전적으로 좀 어, 작용을 할 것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연초 흐름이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요. 전략하고요. 그러면 이제 좀, 아, 조정을 이용한다고 하면 어떤 섹터를 확대하면 좋을까요?
네, 아무래도 뭐 연말 산타랠리 그리고 이란 이슈 때문에 좀 조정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 기존의 그 비율을 유지를 하는 상황이고요. 뭐 상반기까지는 주식시장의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강세장 조건들이 어느 정도 맞춰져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전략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뭐 강세장의 조건들을 크게 두 가지로 저희가 볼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경기 선행지수가 돌아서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근데 이 선행지수라는 거는 한 번 돌아서면 적어도 일 년 이상은 상승 기조에 진입하기 때문에 펀더멘탈 개선에 유의해야 될 것 같고요. 작년에 한국 주가가 지지부진했던 이유는 가장 중요한 건 수출 지표 부진 그리고 실적 부진이었는데, 수출 같은 경우도 두 자릿수 마이너스 증가율에서 이제는 한 자릿수로, 그리고 실적 같은 경우도 작년에 너무 나빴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기저효과로 인해서 개선이 될 수 있는 모멘텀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한국으로의 그 외국인 자금이 이제 유입될 수 있는 시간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일월 효과로 인해서 대형주보다는 이제 중소형주의 강세가 나타나는 시기라고 보고, 또 일월 달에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업종으로 좀 수급이 몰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의 거래대금이 가장 활발하고 자금 집행이 가장 활발한 시기가 일 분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의 수급으로 인해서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이런 대외 변수들에 너무 큰 어, 우려를 갖기보다는 좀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반도체 업황 개선으로 인해서 저희는 반도체 주도주 섹터로 계속 어, 추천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거래대금이 좀 활발해질 수 있어서 증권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단기적으로는 이제 유가가 좀 많이 올라온 부분이 있고, 또 중국 지표 개선으로 인해서 소재 업종, 특히 철강이라든가 화학은 좀 단기적으로는 valuation 어, 정상화 과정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에, 다소 좀 흔들리는 또 이란 악재가 겹친 상황에서 시장, 아, 전략 점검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조연주 연구위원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에, 코스피가 이십 포인트 올랐습니다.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으니까요. 생각보다는 강세 흐름을 가는 거고요. 코스닥은 사실 어제 워낙 많이 밀렸기 때문에요. 아, 일 퍼센트 역시 반등이 나옵니다. 출발 마켓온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십시오. 고맙습니다.